안녕하세요, 좋은 생각입니다. 요 근래 자전거 매장을 소개하고 있는데 오늘은 또 어디를 왔냐면, 자 보시면 더바이크라는 데를 왔습니다. 구미에 있는, 구미 옥계동에 있는 더바이크인데 한번 들어가서 대표님하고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들어가시죠. 네, 매장에 들어와서 일단 대표님을 한번 뵙겠습니다. 자, 인사 한번 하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구미 더바이크 대표 박수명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네, 더바이크에서는 어떤 브랜드들을 취급하고 있나요?
보통 이제 스페셜라이즈드랑 예거, 그 다음에 전기자전거로는 뭐 볼트몬스터, 이지라이더, 콜리, 모토벨로 뭐 다양하게 취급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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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는 거 빼놓고 다 있네요.
그렇죠.
그러면 자전거 정비하고 또 세차.
자전거 정비, 올분해 정비, 휠 빌딩, 그 다음에 뭐 휠도 많이 짜고 있고요.
네. 휠을 직접 빌딩해서 판매도 하시는 거예요?
예.
아, 요 근래 그렇게 빌딩을 해서 하는 데는 없는데 역시 뭐 한국자전거정비협회 회원사라서 좀 남다른가 봐요. 아, 그리고 용품도 많은데 그거 자전거 종류는 뭐뭐가 있어요?
지금 자전거 종류는 아동용 자전거부터 뭐 입문용 로드 자전거, MTB 자전거, 그 다음에 뭐 다운힐, 올마까지 다양하게 다 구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예. 아, 자전거란 자전거는 다 하시는가 봐요.
지역이 지역인 만큼 다 해야 될 것 같아요.
구미, 역시 구미는 자전거 타기 좋아서, 그리고 구미는 구미보도 있고 낙동강변 달릴 수 있고 그런 거 많죠.
그렇죠.
아, 그러면 구미에서 자전거를 찾거나 볼트몬스터, 이지라이드 전기 자전거 하시는 분들은, 궁금하신 분들도 여기를 찾으면 되겠네요.
그렇죠.
아, 그러면 만약에 이 영상을 보고 오시는 분한테는 모든 분 말고 오셔서 그냥 어느 정도 일정 금액 이상의 구매를 하시는 분한테는 약간의 사은품도 줄 수 있죠.
네, 지금도 지급하고 있고요. 또 이 영상을 보고 오시는 분한테는 추가적으로 좀 더 뭐 상품을 조금 더 지급할 수 있죠.
아, 예. 아, 예. 그리고 오늘 이제 그 더바이크 TV 여기 매장에 있는 채널도 오픈을 했으니까 그거는 제가 태그를, 그 카드를 올려놓을 테니까 그걸 보시고 구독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다양한 정보를 갖다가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바쁘신 시간에 이렇게 그 인터뷰를 해주셔서 감사한데, 오시는 분들한테 한번 인사 한 번만 해주십시오.
예, 저희 구미 더바이크를 찾아주시는 모든 고객에게 조금 더 친절하고 조금 더 편안하게 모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이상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